안녕하세요. 다찾아누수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보일러를 이용하여 난방 누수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난방 배관 누수가 의심스럽거나 확인이 필요할 때 누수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전문적인 지식이나 장비 없이도 누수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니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에 앞서 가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보일러는 전기와 도시가스를 사용하는 설비로 잘못되고 불필요한 조작으로 위험을 초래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보일러를 이용하여 난방 누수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일러 전원을 차단합니다. 룸 스위치를 오프하거나 보일러 전원 코드를 빼면 됩니다. 이렇게 생긴 룸 스위치를 오프하거나 보일러의 전원 코드를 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보일러 본체 뚜껑을 엽니다. 일반적으로 위아래 각각 두 개씩 피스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뚜껑을 고정시킨 피스를 드라이버로 열고 조심스럽게 여시면 됩니다. 세 번째, 난방수가 담긴 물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사인펜을 사용하여 현재 수위와 일치하게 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생긴 난방수 탱크를 보실 수 있는데 유성 사인펜으로 수위와 일치하게 선을 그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일정 시간 기다려 물통의 수위가 줄어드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누수가 있다면 사인펜으로 표기한 위치보다 수위는 떨어질 것입니다. 누수량이 많을 경우 수위는 눈에 띄게 줄어들겠지만 누수량이 적을 경우 다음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동배관의 경우 보일러 아래 급수 밸브를 잠그시고 보일러를 가동시키면 누수 여부를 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 굵은 선에서 수위가 아래로 떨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찾아의
누수 이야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보일러를 이용하여 난방 누수를 확인하는 방법은 개별 난방을 하시는 세대에 해당되며 콘덴싱 보일러의 경우 해당되지 않는 점 양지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쪽은 추천 동영상이고 이쪽은 구독 버튼입니다. 누르셔서 앞으로 좋은 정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